안녕하십니까. 스포츠를 사랑하는 티비 백스티비의 백스입니다. 십일월 십사일입니다. 토요일. 어, 벌써 주말이네요, 여러분들. 오늘 KBL 국내 농구 세 경기 준비되어 있고요. 어, 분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경기입니다. 케이씨씨 대 전자랜드 경기입니다. 전자랜드 케이씨씨 경기고, 자, 최근 들어서 케이씨씨가 칠 승 삼 패입니다. 삼 연승이고 열 경기, 어, 칠 승 삼 패고, 확실히 조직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수비도 엄청 좋아지고, 어, 이정현의 활약도 좋고, 어, 모비스 상승세를 꺾었는데, 아, 그리고 전자랜드는, 어, 서울 삼성 이기고 디비 이기고, 어, 이 연승입니다. 최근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케이씨씨 정말 좋더라고요. 어, 분위기도 그렇고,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케이씨씨 승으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
구독자 여러분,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.
자, 두 번째 경기입니다. 어, 서울 삼성 대 오리온스 경기입니다. 어, 오리온스는 최진수를 보냈네요. 이종현을 데려왔고, 어, 이종현을 데려온 만큼 어떨지, 어, 경기, 오늘 경기 구경할 만합니다. 자, 서울 삼성 육 위고요. 어, 최근 맞대결에서 오리온스 사 승 일 패입니다. 다섯 경기. 어, 삼성은 이 연승이고 오리온스 이 연패인데, 음, 삼성이 상당히 분위기가 좋아요. 어, 최근에 분위기가 좋아. 안양을 이겼다는 게, 어, 엄청난 거고, 뭐 동부야 뭐 말할 것도 없고, 어, 하양세니까. 그리고 오리온스는 엘지한테 지고, 어, 안양한테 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경기를 좀 제가 봤을 때 삼성의 분위기가 계속 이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저도 삼성을 응원하고 있는데 오리온스도 좀 만만치는 않아요. 어, 근데 저는 이거 삼성 프렌 봅니다, 여러분들. 오리온스 정배 받았는데 삼성 프렌이 좀 좋아 보이고, 언어분 기준점이 워낙 낮아갖고, 어, 요거는 삼성 프렌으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백스티비와 백스 함께하고 계십니다. 케이티 대 엘지 경기입니다, 여러분들. 어. 자, 최근 맞대결 삼성 이 패로 부산이, 어, 근소하게, 어, 한 경기 이겼고 거의 비등합니다. 어, 그리고 케이티는 지금 칠 연패에서 안양을 이겼습니다. 안양 이기고 이변이 일어났는데, 어, 안양 이기고 일 승을 해서 칠 연패 끝났고, 엘지는 오리온스 상대로 이겼습니다. 삼성한테 지고, 어, 분위기로 봐서는 케이티가 갈만하다 생각이 좀 드는데, 요 경기 기준점이 백육십사 점 받았는데 오버 좋아 보입니다. 이 경기. 음, 오버 좋아 보이는데 저는 이거 케이티 승이 당연하다고 봐요. 어, 뭔가 분위기가 좀 반전이 됐습니다. 팀. 음, 그래서 이 경기는 케이티 승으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자, 오늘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여러분들, 어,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자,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되고요. 더 많은 픽들은 소통방 들어와셔서 저 말고도 픽스터 많이 있어요. 무료 픽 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분석이 도움되셨나요? 저희 빽스티비 분석팀은 해외 유료픽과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문 분석위원들의 모니터링을 토대로 스포츠를 완벽 분석하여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스포츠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. 하지만 수익에는 백 퍼센트가 있습니다. 적중률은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수익률은 백 퍼센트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시간에도 빽스티비에서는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빽스티비 분석위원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분석방 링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